안녕하세요. 양스텔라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월부터는 운전하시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알아두셔야 할 내용이 있습니다. 우선 이건 기본 상식 테스트인데요. 어린이 통합버스는 그냥 추월만 해도 구만 원의 범칙금이 부과되고 반대편 차선의 차량도 일단 일시 정지해야 된다는 거 아셨나요? 최근 민식이법을 비롯해서 어린이 보호구역에 대한 법이 개정되고 새롭게 시작되고 보험료가 증가되는 등의 여러 가지 제도가 생겨나면서 운전하시는 분들 헷갈리는 부분이 많으실 텐데요. 시월부터는 주차도 아니고 잠깐 정차만 해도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시월부터 적용되는 교통안전 정책 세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세요. 얼마 전 구월 달부터 바뀌는 정책 영상에서 구월 달부터는 스쿨존에서 사고가 나지 않더라도 과속만 해도 보험료가 추가로 할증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시월 달부터는 어린이 교통사고 예방을 위해서 어린이 보호구역 내에서는 원칙적으로 모든 차의 주차, 정차가 모두 금지됩니다. 운전을 하다 보면 흔히 주차 금지 표지판하고 주정차 금지 표지판 두 가지를 볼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주차와 정차의 차이에 대해서 정확히 아시나요? 잠깐 세워두면 정차, 오래 세워두면 주차, 이렇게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 운전자가 차에 타고 있으면 정차, 운전자가 차 안에 없으면 주차, 이렇게 알고 있는 분들도 계시죠. 정확하게 도로교통법을 확인해보면 주차는 차를 계속 정지 상태에 두는 것 또는 운전자가 그 즉시 차를 운전할 수 없는 상태에 두는 것, 이 두 가지 중 하나를 의미하고요. 정차는 오 분을 초과하지 아니하고 차를 정지시키는 것이라고 시간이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차의 정의에는 오 분이라는 말이 없지만 오 분이 넘지 않는다면 정차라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운전자가 그 즉시 차를 운전할 수 없는 상태에 두는 것이 또 주차이기 때문에 오 분 미만으로 차를 세워뒀더라도 운전자가 차량을 이탈했다면 정차라고 볼 수도 없을 것 같은데요. 헷갈리시죠? 정리해드리면 운전자가 차를 떠나지 않아서 즉시 운전이 가능한 상태이면서 오 분 이하로 차를 세워두면 정차, 운전자가 차 안에 있더라도 오 분을 넘기거나 오 분 이하로 차를 세워두더라도 운전자가 차를 떠나서 즉시 운전할 수 없는 상태라면 주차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주차, 정차가 모두 금지되니까 운전자분들은 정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요즘 초등학생들 사이에서 민식이법 놀이도 생겼다고 하죠. 예전에 소개해드렸던 안전신문고 앱을 열어보면 메인 화면에 바로 불법 주정차 신고 메뉴가 나오고요. 유형 선택을 누르면 이렇게 어린이 보호구역이 오 대 불법 주정차로 나옵니다. 눌러보면 지금은 초등학교 어린이 보호구역 주 출입문 앞도로에서 정지 상태 차량이 단속 대상이지만 이제는 어린이 보호구역 전체로 확대되고 정차만 해도 신고 대상이라는 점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일반적인 주정차 위반 시에는 승용차 사만 원, 승합차 오만 원이지만 오늘 설명드리는 어린이 보호구역은 승용차 십이만 원, 승합차 십삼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다만 어린이가 통학용 차량에 승하차하기 위한 경우에 시도경찰청장이 안전표지로 구역, 시간, 방법 및 차의 종류를 정하여 허용한 곳에서만 예외적으로 주정차가 허용되는데요. 이렇게 어린이 승하차 안전표지가 설치된 장소라고 해도 안전표지에서 정하는 주정차 시간, 방법, 차의 종류를 지키지 않으면 주정차 금지 위반에 해당됩니다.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데려다 줄 경우에도 정해진 구역에서만 내려주거나 태울 수 있는 겁니다. 다음으로 역시 어린이와 관련된 과태료인데요. 어린이집이나 학교, 학원 모두 어린이들이 타는 차량은 눈에 잘 띄는 노란색이죠. 도로교통법에서는 이런 차량들을 어린이 통학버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어린이 통학버스는 특별 보호를 받기 때문에 주변 운전자들이 각별히 주의해야 하는 교통법규가 있지만 운전자들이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요. 어린이 통학버스에는 어린이 보호표지가 있습니다. 어린이가 타고 있지 않으면 운전자는 이 어린이 보호표지도 가려야 하는데요. 어린이 보호표지는 차량 앞유리 우측 상단하고 뒷유리 중앙 하단에 부착을 해야 하고 운전자는 이런 어린이 보호표지가 있는 차량을 추월할 수 없습니다. 도로교통법 오십일 조를 보면 도로를 통행하는 어린이 통학버스를 앞지르지 못한다고 나와 있는데요. 정차해서 어린이들이 타고 내릴 때는 아이들이 언제 뛰어나올지 모르니까 주의를 하시겠지만 도로를 통행 중에도 앞지르기를 할 수 없다는 것을 대부분 잘 모르십니다. 정차했을 경우에는 비상 깜빡이를 켜는데요. 뒤에서 따라오는 차량은 당연히 일시정지해야겠지만 반대편 차선의 운전자도 일시정지를 하셔야 합니다.
아이쿠.
이렇게 반대편 차선 운전자도 정말 조심을 해야 하는데요. 이 법은 이천십오 년부터 시행됐지만 아직도 잘 모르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어린이 통합 차량을 추월하거나 일시정지를 하지 않으면 승용차는 범칙금 구만 원, 승합차는 범칙금 십만 원에 벌점 삼십 점이 부과됩니다. 범칙금이나 벌점 때문이 아니더라도 어디로 튈지 모르는 어린이들을 항상 보호하면서 안전운전 하셔야겠죠. 마지막으로 시월 이십일일부터는 어린이 보호구역 내에서 어린이 사상사고를 유발한 운전자는 벌점만 받아도 특별교통안전교육을 의무적으로 이수해야 합니다. 보통 최대 사십팔 시간을 받아야 하는 특별교통안전교육은 음주운전이나 큰 과실로 인해 면허가 정지되거나 취소된 분들이 대상이죠. 과거에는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교통사고가 나더라도 운전면허 정지처분 이상의 행정처분을 받은 운전자만 특별교통안전교육 의무가 부과됐지만 앞으로는 벌점만 받아도 교육을 의무적으로 받아야 합니다. 오늘은 어린이 보호와 관련된 교통법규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요. 정차만 해도 단속하는 것도 너무하고 갑자기 단속을 하는 것 아니냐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일 년 전에 법이 개정됐기 때문에 일 년 동안의 홍보 기간이 적용된 셈입니다. 운전하시는 분들은 억울하게 단속 당하시거나 안전신문고 앱으로 신고 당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주변 분들에게 공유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우리 또 만나요. 오늘도 행복하세요.